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두 물이 합쳐져 흐르는 곳을 만났습니다. 두 물이 합쳐, 합쳐졌다. 오늘날 보면은 이 말이 혼합의 위험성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혼합. 예. 자, 항만은 항만인데 저쪽에서 예, 무태서 이렇게 강물이 이렇게 지금 흐르고 있고 바닷물이 만나는 장소입니다. 그러면 두 가지의 형성이 가능해져요. 소용돌이가 생겨요. 당연히 소용돌이가 생기게 되고 또 바닷물과 민물이 만나면서 예, 뻘이 생기게 됩니다. 늪지대가 생기게 돼요. 그러니까는 어, 배를 댈 만한 곳이기는 하지만은 거의 그곳으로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두 물이 합쳐지는 곳을 딱 만나는 순간에 예, 이 물은 배 앞쪽을 말합니다. 이 물은 부딪혀서 움직일 수 없어도 뻘에 들러붙어 버렸고 저 뒤쪽에는 여전히 큰 풍랑들이 뒤 배를 그냥 그냥 후려치니까 그래서 다 파손이 되어 갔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말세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의 메시지가 뭐냐? 혼합주의를 조심하라는 거예요. 혼합주의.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 이게 내 뜻이야, 이렇게 말씀한 게 딱 두 군데밖에 안 나옵니다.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너 범사에 감사해, 이게 내 뜻이야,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한 가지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돼, 이게 내 뜻이야. 그리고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밝힌 것은 아주 극소수인데 이, 이겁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에요. 죄가 없으시고 예, 빛의 하나님이시고. 근데 세상은 혼탁합니다. 더럽습니다. 어둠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의 이 혼탁한 이 뻘의 풍덩 빠져서 들어오셔서 대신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시고 우리의 죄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번쩍 들어서 저 거룩한 곳으로 우리를 훌쩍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던져버리신 거예요. 아멘도 안 하십니다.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이게 은혜. 아멘. 이게 은혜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가 당할 그 모든 저주를 대신 그 뻘 속에서 다 당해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너는, 너희는 빛의 자녀니까 거룩하게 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순간에 우리의 호칭이 달라지는데 성도님이라고 달라집니다. 그 성도라고 하는 이름이 원어로 하기오스고, 하기오스의 뜻이 뭐냐면 거룩이고, 거룩의 뜻이 뭐냐면 구별되었다는 거예요. 구별된 겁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는 여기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만은 여전히 저 세상의 문화, 세상의 언어, 세상의 욕심, 세상의 그 어두움과 여기서는 끊임없이 목회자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거룩성과 빛을 끊임없이 우리가 도전을 받을 때 그 안에 소용돌이가 생긴다는 거예요. 혼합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결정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빛된 삶을 추구해서 살 것인지 어둠을 추구할 것인지. 근데 우리는 이거를 두 가지를 섞기를 좋아해요. 하나님도 섬기면서 세상도 즐기기를. 이거를 혼합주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혼탁한 저 애굽이라고 하는 더러운 우상의 도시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이 실제로 그 어, 더러운 우상에 거기에 풍덩 들어오셔서 피 흘려서 양쪽에 문지방에 다 칠하게 하셨어요. 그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룩한 땅으로 확 집어 던지신 거예요. 광야에서 문화도 없고 우리가 즐길 만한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없는 적막한 그 광야 한복판에 하나님이 세워놓고, 너희가 저 애굽에서는 애굽의 법대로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내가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되는 그러한 원리 체계를 내가 너희에게 주리라. 그래서 그것을 주시기 위해서 모세를 산으로 불러 올리십니다. 사십 일 동안 모세와 대화를 하시고 그 법제를 새겨서 모세에게 들려 보내셨어요. 모세가 내려왔습니다. 밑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모세가 안 내려오니까 모세가 죽었나 보다. 저 애굽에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낸 그런 모세가 죽었으니 안 보이니 우리가 저 애굽에서 우리 여기까지 인도해낸 하나님을 만들자라고 만든 게 송아지예요. 왜 갑자기 송아지가 튀어나왔죠? 그래놓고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아론이 이것이 애굽에서 여기까지 인도해낸 하나님이라. 이게 혼합주의라는 거예요. 혼합주의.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세상에 살면서 나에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습관화된 나의 죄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교회에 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빛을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도전을 받아요. 근데 이것을 포기를 못합니다. 이걸 끊어내질 못해요. 그리고 이거를 끊어내라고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거북하게 우리는 여겨집니다. 오늘 결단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로 이 중립지대가 있을 수 없어요. 이것 아니면 저것입니다. 빛 아니면 어둠이지, 지옥 아니면 천국이지, 중간지대는 없다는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말세가 되면 혼합주의에 대해서 아주 극명한 차이점이 있다고 사도 바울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 말씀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보시겠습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를 것이다. 말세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벌써 이 이후에도 이천 년이 지났으니까 지금은 말세의 지말이죠. 지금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접안할 날이 정말 눈앞에 와 있고 주님께서 이때가 되면 말세야라고 한 그 징조가 다 드러나고 있어요. 다 드러났어요. 자, 그러면 말세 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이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한 나라라 그랬잖아요, 아까. 거룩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교회는 다니지만은 여전히 세상의 그 예, 물줄기를 가지고 여전히 우리 안에서 이렇게 소용돌이 가운데서 살기를 즐겨하는 겁니다. 그 첫 번째 증상이 뭐냐 하면 자기 사랑이에요. 자기애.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고 나를 나의 자존심을 집어 던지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게 되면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삼 절에 이렇게 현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 시작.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무정해요. 한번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딱 틀어지면은 그 원통함을 풀지 않아요. 절제가 안 되고 사나워져요. 사 절에는 배신하고 조급해요. 조급해져요. 말세가 되면 조급해집니다. 빨리 성공하고 싶고 빨리 뭔가를 이루고 싶고 빨리 승진하고 싶고 빨리 어쨌든 빨리빨리 조급해져요. 자만해요. 그리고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보다 더하니라. 오 절에 보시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 교회를 다녀요. 경건의 모양이죠. 기도도 해요. 직분도 받아요. 모양입니다. 근데 그 안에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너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돌아서라. 이렇게 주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건의 모양에 만족하지 맙시다. 모양, 어떤 이 틀, 계급장, 이거는 모양입니다. 폼입니다. 하나님의 이 폼, 외모, 여기에 관심 있는 분이 아니고 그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를 보신다고 성경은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왜 사도 바울이 사람들에게 먹기를 채근하고 있는지, 먹어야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이 죄덩어리를 집어 던질 수 있어요. 그동안에 일평생을 내가 꼭 이것만큼은 안 돼라고 내 안에 꿍치고 있었던 이런 것들을 집어 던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런 믿음의 영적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혼합주의, 내 안에 혼탁되어서 무엇이 진리고 참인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자 하는, 나를 보호하고 나를 커버하고자 하는 우리의 이 애씀은 허망하다는 말씀을 오늘 성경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혼합주의에 우리가 휘몰리게 되면 꼼짝달싹 못하고 내 인생의 배가 그 순간에 한순간에 파손이 되어버립니다. 끝까지 우리가 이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회 공동체와 더불어 하나님의 거룩한 새로운 목적지를 향해서 순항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비 하나님, 우리가 세상적으로는 먹을 게 지천인데 영적으로는 다 굶주려 있는 모습을 봅니다. 영적으로 전부 다 기근 상태에 있고 허약한 상태, 영양실조에 걸려 있습니다. 오랫동안 먹지 못해서 버짐이 낄 정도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맛있게 그리고 그리고 즐겁게 잘 섭취해서 힘을 길러야 내 안에 있는 죄의 밀가마를 집어 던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 배가 너무 무겁습니다. 어깨가 너무 무겁습니다. 주님의 일은 하고 싶은데 주님께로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것을 집어 던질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내 인생의 배가 가벼워서 가벼운 마음으로, 가뿐한 마음으로 주님 부르시는 어디까지라도 하나님 달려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항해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은 끊임없이 하나님 <clears throat> 혼탁한 그러한 탁류가 거룩성을 파괴하고 그런 혼합주의가 이 교회 또 우리 믿음을 끊임없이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자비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빛의 자녀라고 했습니다. 빛의 자녀다운 결단력으로 우리가 오늘 끊어버릴 것은 끊어버리고 다시 우리의 믿음의 돛을 높이 올리고 성령의 바람에 맞추어서 주님을 향해서, 천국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새로운 비전을 향해서 순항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